수소수 먹기 전에는 바짝 비실비실하고 내리기 했는데 수소수 먹고 완전히 달라졌는데 이 색깔도 한번 보이소.
진짜요? 아, 그래.
완전히 완전히 뭐 여- 역시 마찬가지. 이것도 그렇고 이쪽으로 오면은 이 꽃나무도 이게 화분 밑에 바짝 이렇게 쉽게 가면은 비짝 말라갖고 바짝 했는데 이 수소 주니까 막 이- 이 완전히 살아나가지고.
음, 음. 어. 이게 비실비실했었는데 수소수를 여기 있는 이제 요 수소수기로 이렇게 어떻게,
예. 예, 그렇지. 이렇게 이제 먹고 이 처음에 이렇게 따라고 이렇게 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 이렇게?
예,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주고 다시 이렇게 이 먹고 나면 이빠이 따르면 내가 마시고 조금씩 남은 거 이렇게 준 거 이렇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와, 이게 장난이 아니 지금.
어.
예.
이 나무가 이렇게 푸릇푸릇한 이유가,
예, 그리고 나도 이렇게 몸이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더 불었고.
어유,
이게 컸잖아. 이게 크잖아. 이만큼 컸어. 이게 이만큼 올라오.
큰 정도 아니, 아니 색깔이 틀리다니까.
아니 색깔도 그렇지만 이만큼 컸다고. 이거 지금 이게.
어. 어.
어,
요만 요만한 안 했었어.
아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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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버리려다가 이거 <laughs> 가지고 다시 살아갖고 지금 아주 애지중지 기르고 있습니다.
음. 어떤 분은 그 고추를 심었는데 이게 원래 그 종자가 작은 고추였는데 이게 수소수를 먹고 나서 오이고추가 됐다는 얘기도 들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아, 실제적으로 이렇게 식물이 이렇게, 이렇게 수소수를 먹고 파릇파릇하게,
예, 벌써 느낌이 틀리잖아요. 다르, 다르잖아요. 예, 뭐, 뭔가 좀 생기가 있고, 화초가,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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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수소수의 신비한 효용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야 되겠습니다.
예, 예, 예,
그죠?
예, 예.
아, 네, 그런 대단합니다.